안녕하세요. 2층 강아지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개인적으로 유화를 그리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초보자분들이 집에서 그리기에 간단한 기본 유화 재료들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말씀드리는 종류들로 저도 사용해서 그리고 있어요. 먼저 필요한 것은 위에 그릴 종이, 바로 캔버스일 텐데요. 캔버스 종류는 그림 종류가 무엇이냐에 따라 사용 선호도가 갈리는데, 캔버스 사이즈는 가로 길이와 세로 길이의 비에 의해서 정해지고, 제가 각 캔버스의 사이즈 3호를 A4 용지 기준으로 비교해보니 M, P, F 순으로 가로 길이가 더 길어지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저는 그 중에서 F 캔버스를 선호하고요. 가로로 둘 때나 세로로 둘 때나 익숙한 A4 용지 비율이 느껴져서 좋아요. F 캔버스의 1호, 2호, 4호 저는 이렇게 구비하고 있고요. A4 용지보다 2호가 조금 작고요. 그보다 더 작은 사이즈는 1호. A4 용지보다 크게 보이는 게 4호예요. 물론 크게 배경을 그리시거나 아주 작은 그림을 그리는 경우에 따라서 캔버스 크기가 달라지겠지만, 제가 그리는 인물이나 강아지 그것을 담아내기에는 지금 추천드리는 사이즈들이 적당한 사이즈 같아요. 처음 그리는 경우 A4나 8절지 스케치북들이 익숙하시잖아요. 만약에 익숙하지 않은데 큰 캔버스에 그릴 경우에 구도를 잘못 맞춰가지고 비어 보임이 심하거나, 또 너무 작은 캔버스에 그릴 경우에 또 구도를 처음부터 많이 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익숙한 면적의 캔버스 F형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또 디테일하게 들어가자면 정화구, 가화구도 들어보셨을 텐데요. 가화구는 일반적인 나무를 많이 사용하고 가격대가 저렴해서 초보자용으로 좋아요. 정화구는 나무 틀 자체를 제작해서 십자가형이나 창문 모양으로 이렇게 일자로 된 뒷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나무 틀도 가화구보다는 고급 나무를 사용해서 오래도록 변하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천에도 종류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면천, 아사천을 사용하고요. 아사천은 면천보다는 통풍하고 습도를 잘 조절해가지고 거친 표면으로 두꺼운 유화, 아크릴 작업에 잘 견딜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감의 변색이 적고 내구력이 좋아서 장기간 그림 보관하기에 좋습니다.
그래서 종류를 굳이 나열해 보자면 1번 정화구 아사천, 가와구 아사천, 정화구 면천, 가와구 면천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우리는 4번 가와구 면천으로 많이 그려보아요. 캔버스가 있어야만 꼭 그릴 수 있느냐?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유화가 기름으로 그리는 그림이다 보니 종이 자체가 기름에 흐물거리지 않게 방지돼서 나온 유화용 스케치북이 있어요. 저는 파브리아노의 테라 스케치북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가격 대비 캔버스에 그리는 느낌하고 비슷해요. 이마저도 좀 아깝다 싶으신 분들은 일반 종이에 젯소를 발라 굳혀 그려보시는 것도 가능하긴 한데, 그래도 유화의 장점 중에 하나인 건 다시 젯소를 덮어서 새로 그릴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니까 캔버스 위에 그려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젯소는 한마디로 초벌구이, 바탕칠용 백색 물감이고요. 물감의 접착력을 높여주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는 페인트에서 사용하는 젯소와 유화용 젯소는 같은 젯소예요. 위에 올려질 색이 선명하고 접착력 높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젯소를 사용합니다. 젯소를 바를 때 쓰는 백붓은 다이소 같은 공구 코너 가시면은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사용 시에는 물을 약 20%에서 30% 정도 섞어서 한 방향으로 칠하고 완전히 마른 후에 직각 방향으로 한두 번 더 칠해주세요. 그래서 저는 캔버스 구매 후에는 이제 귀찮으니까 전체적으로 다 발라서 하루 정도 말려두고 그때그때 꺼내서 씁니다. 꼭 젯소를 발라야 하느냐? 바르지 않아도 그림을 그리는데 문제는 없지만 바르지 않았을 때 물감을 조금 더 얹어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고 발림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캔버스를 고정시킬 테이블 이젤을 구매하셔도 좋고요. 없어도 그릴 수 있지만 그림 그릴 때 그리는 각도가 이렇게 아래로 공부하는 자세로 보기보다는 사물이나 그림을 보면서 하시면 이렇게 허리를 펴고 하시는데 편해요. 붓은 유화용 붓이 있는데 화방에 가시면 유화용, 수채화용 이렇게 구분이 쉽게 적혀 있고요. 또 브랜드별로도 나눠져 있을 거예요. 너무 많아서 어떤 걸 사야 할지 모르겠다 싶으시면 정리해 드릴게요. 일단 세밀한 것을 표현할 때는 화홍붓을 쓰시면 좋아요. 또 그 외에 다른 붓은 초보자용으로는 너무 비싼 바바라나 라파엘 이런 거 사지 마시고요. 돈모, 돼지털로 된 거 유화로 쓰시면 되시는데 바바라나 라파엘은 붓 하나당 막 10,000원씩 해요. 근데 저희가 한두 개만 살 게 아니라서 일반 싼 붓은 세트들로 5개 10,000원씩 하는 게 있거든요. 그런 것들 사세요.
사야 할 호수가 한두 가지가 아니기 때문에 사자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붓의 종류에는 둥근 붓, 납작한 붓, 휠붓, 둥근 납작한 거, 그리고 바탕붓, 백붓이라고 하죠. 그리고 펜붓, 부채꼴 모양으로 된 붓이 있는데요. 화홍의 둥근 붓은 3호로 적당한 것 같아요. 세밀한 거 그릴 때에 저는 한 2개 정도 구매해뒀고요. 유화용은 6호나 8호 정도가 적당한데 이렇게 덩어리 잡을 때 쓰기가 편해요. 그리고 12호로 된 거는 배경 바르는 용으로 제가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펜붓 한 개 정도는 0호로 구매하시면 그라데이션 하기 좋아요. 붓은 브랜드라고 해서 꼭 좋은 건 아니니까 물감이든 붓이든 혹시나 뭐를 시작하시기 전에 장비부터 세우시는 분들은 잠시 지갑을 아껴주셔도 좋습니다. 유화는 기름으로 그리는 거 아시죠? 오일은 휘발성유와 건성유 기름을 배합해서 해야 하는데 저희는 조금 복잡하니까 이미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나온 황금 비율로 혼합된 이거 플러스 페인팅 혼합 오일 한 통을 구매하시면 좀 편해요. 테라핀과 린시드 황금 비율 7:3이라고 적혀 있네요. 소나무 줄기에 얻은 수지를 증류하여, 와, 이형 좋아요. 그리고 조금씩 덜어 쓸 수 있는 유통도 구매해주세요. 유통은 흔들렸을 때 기름이 나오지 않도록 호리병 모양으로 생겼고 가장 면적이 이렇게 넓은 면까지 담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기름 냄새가 많이 나기 때문에 별도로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물감 또한 신한 오일 파스텔 하나면 충분하고요. 12컬러 정도면 원하는 색을 만들어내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물감별로 색 종류가 많이 나오지만은 한 22종 정도 있으면 사실 원하는 색은 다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꼭 많은 색을 구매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도 이 중에서 징크 화이트는 사용량이 많기 때문에 큰 점보 사이즈로 준비 부탁드리고요. 팔레트는 현재 보시는 나무형 팔레트로 손에 걸치거나 저 같은 경우에는 이질 하단에 펼쳐서 사용하고요. 이렇게 아크릴판을 준비하시거나 사실 A4 용지 파일을 흔히 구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걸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해요. 닦아내는 방법은 브러쉬 세척액을 묻혀서 휴지로 닦아냅니다. 한번 잘 닦이는지 실험해 볼게요. 잘 닦이죠? <laughs> 브러쉬 클렌저는 500ml면 적당하고요. 한 통에 이렇게 다 사용하시기보다는 빈 통 한 개 정도를 준비하셔서 순차적으로 맑게 세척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방법은 구매하실 때 사용법에 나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철통 중짜에 담아서 세척, 그리고 두 번째 세척은 마무리 정리할 때 한 통에 조금 덜어서 담아가지고 추가 세척해서 보관하고 있습니다. 바니쉬는 고착제, 말 그대로 이렇게 마무리에 딱 붙여서 코팅시켜주는 역할을 하고요. 유화가 모두 마르고 균열이 생기지 않게 도와줍니다. 종류에는 광이 있는 것과 광이 없는 종류가 있고, 저 같은 경우 스프레이로 된 광이 있는 제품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유화가 속까지 전체 마르는데 6개월이 걸린다고 하는데, 저는 이 캔버스가 작은 면적이기도 하고 드라이기를 사용해서 말릴 경우에 한 2주 정도면 뿌려도 괜찮았어요. 스프레이기 때문에 직접 바르는 것보다는 덜 말렸을 때 부담도 없고요. 뿌리고 나면 조금 진해지는 듯 하다가 보송보송하게 잘 마릅니다. 마무리에 글로시한 거와 매트한 것의 차이고요. 광택이 나고 선명한 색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gloss varnish와 matte varnish를 혼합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나이프는 필요 없나요? 라는 질문을 하실 것 같은데요. 유화에서 나이프는 색을 섞거나 질감적으로 붓 대신해서 그리는데 처음 저희 같은 초보자가 진행 시에는 없어도 붓으로 색을 섞어서 할 수 있고, 추천드린 물감은 짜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나이프는 없어도 괜찮아요. 또 먹지라고 똑같이 따라 그릴 때 있으면 편하고요. 초반에 이제 캔버스에다가 바로 대고 그리시기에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종이에다가 한번 그려보시고 먹지를 대고 캔버스에 이렇게 굵은 선으로 한 번에 딱 끝내시면 똑같이 따라 그릴 때 편해요. 연필, 지우개 정도 있을 것 같고, 지우개질은 많이 안 하시는 게 더 좋고요. 만약에 연필선이 많을 경우에는 물감으로 덮으면 돼요. 진하게 그렸을 경우에는 연필재 자체가 물감 위에 묻어나기 때문에 익숙해지시면 처음부터 붓으로 그리는 방법도 연습해봐요. 외에도 진행하면서 사용하고 싶은 도구들이나 붓 종류는 써보시고 호수는 점점 늘려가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말씀드린 준비물만으로도 집에서 충분히 유화를 즐길 수 있습니다.